안녕하세요, 운수대통 안실장입니다. 요즘 제가 원청 계약을 좀 진행하기 위해서 좀 여러 기업과 좀 미팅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청 계약을 맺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많은 좋은 배송 자리를 좀 구독자님과 예비기사님들에게 좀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계약을 좀 맺고 있는 겁니다. 저는 뭐 일자리가 이렇다, 수입은 얼마다, 뭐 어디 코스다 이렇게 조금 설명드리기보다는 원청 계약을 맺은 그 기업은 어떤 곳인지, 연역과 복지와 그리고 혜택은 무엇이 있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요. 좀 예를 들어서 뭐 삼백만 원에 열 시간 완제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해당 기업은 어떤 기업으로 어떤 슬로건을 가지고 있으며 기사님들에겐 어떤 복지를 드리고 있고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운수대통이 이 기업과 원청 계약을 맺은 이유는 이거다 라고도 말씀을 드리죠. 예비기사님들 조금 그러지 않을까요? 우리 일을 하는데 분명히 수입이 가장 큰 이유가 될 겁니다. 하지만 배송일을 해보신 기사님들은 아실 겁니다. 뭐 센터나 뭐 기업의 뭐 갑질, 뭐 그리고 좀 업무 환경, 물건의 형태 등 뭐 이런 것들을 수입보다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실 텐데요. 배송의 일자리는 모두 좋다? 저는 이 말이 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좀 이해하는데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배송 일자리는 나에게 맞는 일자리를 찾는 게 맞다 생각됩니다. 누구에게는 맞고 누구에게는 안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선탑을 모두 진행해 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. 며칠을 타보던 몇 개월을 타보시던 선탑을 해보시고요. 맞다 틀리다를 좀 몸소 익히시고 선택을 하셔도 좀 늦지 않습니다. 왜냐면요, 우리 오 년, 십 년 아니 그 이상 일을 할 거니까요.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. 오늘의 원청회사는 에스엠푸드입니다. 많이들 들어보셨죠? 프랜차이즈 식자재 배송 기업인데요. 뭐 다 똑같네 라고 하시지만 저희 운수대통은 달라야겠죠. 장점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원청과 원청의 투잡이 가능합니다. 이 말은 즉슨 운수대통의 원청 계약을 맺은 곳과 그리고 에스엠푸드 간의 투잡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이 부분 또한 운수대통에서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. 좀 예비기사님들 상담 받으실 때 이런 거 혹시 많이 들어보셨나요? 다른 무슨 일 연결시켜 줄게요, 뭐 추가 근무가 가능해요, 뭐 백만 원짜리, 뭐 백오십만 원짜리. 그런데 선뜻 가보면 어떠셨나요? 뭐 센터나 기업에서 기사님들을 좀 생각을 하던가요? 아니, 알고는 있던가요? 백만 원, 백오십만 원은 너무 터무니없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? 가보셨을 때 옆에 있는 기사님에게 운송료를 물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? 운수대통은 이런 모든 부분을 삭제했습니다. 원청 계약을 진행하고요, 현장에 담당 직원을 투입, 기사님의 애로 및 건의사항을 모두 수집할 겁니다. 운수대통이 관리적인 측면을 항상 강조하는데 센터 내에 내 회사의 직원이 상주하고 있는 것은 엄청난 힘이 되고요, 엄청난 메리트가 된다는 건 아실 겁니다. 예를 들어 내가 급하거나 문제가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새벽이라 연락을 못하는 상황이죠. 그러면은 도움을 요청할 데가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 운수대통은 바로 현장에 직원이 있으니까 그것을 말씀하시면 됩니다. 운수대통은 그런 것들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결론은 일 톤 냉탑으로 투잡이 가능하면서요, 배송시간 상차는 한 시간, 배송시간은 네 시간, 약 삼백만 원의 완제입니다. 왜 삼백만 원이라고 이야기 드리면요, 이외에 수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럼 또 얘기하실 거죠. 그거 수당 뭐 누구나 다 받는 거 아니야, 저러는 거 아니야. 혹시 식자재 배송하시면서 수당이 붙은 경우를 보셨나요? 아, 혹시 보셨으면요, 근속수당이라는 게 붙은 걸 보셨나요? 월차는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? 내가 명절에 빨간 날 다 쉬면서, 국가공휴일 다 쉬면서 급할 때 용차 대응이 쉬었던 적이 있으셨나요? 저희 운수대통은 본사에서 도와드릴 것이고요. 이 밖에 투잡 연계는 또 어떤 식으로 진행될 것인지도 좀 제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, 기존에 진행했던 배송일이 있으시면요, 연계하셔도 됩니다. 차량과 번호판이 부착되어 있다, 타 업무를 하고 있다, 타 회사 일을 하고 있다, 가능합니다. 없다? 차량 일 톤 냉탑만 직접 구매하셔서 진행하시면 되는 일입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비기사님들의 컨디션 그리고 상황 모두 종합해야 되고요. 그에 맞는 것 같다 했을 때 선탑을 시켜드립니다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일이 좋은 것이 아니라요, 나에게 맞는 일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상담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릴 거고요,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겁니다. 그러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뵌 안실장이었고요. 언제든 최선을 다하는 안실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